Vancouver 한인회가 우리 한인 동포들의 캐나다 현지 정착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서비스를 강화하고자 나섰습니다. 오유순 한인회 회장은 한인 사회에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는 한인 주도로 운영되는 비영리 봉사단체가 설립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Korean Canadian으로서 주인의식을 가지고 이 캐나다에 뿌리를 내릴 것입니다. 우리 한인 민족사회가 좀 더 아, 수준 높고 뭐 지도자적인 그런 민족사회로서 아, 발전하기 위해서는 이 봉사단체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한인회는 봉사단체 설립 기반을 다지기 위한 일환으로 각종 강좌를 개설합니다. 이에 따라 이민정착과 시민권 시험, 심리상담, 창업, 컴퓨터, 이에스엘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사실 우리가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에서 제일 필요한 거는 참여해 주실 동포 여러분이 많으셔야 돼요. 그래서 백 명, 이백 명 이렇게 참여해 주신다고만 하면은 캐나다 정부에서 보조까지 받을 수 있는 빨리 발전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한인회의 첫 강좌는 시월 칠일 시작됐습니다. 아름다운 상담센터 김미라 박사는 한인회와 공동으로 세계 우울증 진단의 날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이 밖에도 실버 심리 상담, 엠비티아이 부모 코칭 세미나 등 우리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세미나와 워크숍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 한인들을 위한 세미나인 만큼 우리 교민들의 적극적인 참여가 한인회에서 준비하는 봉사단체 설립에 밑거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